오늘로 출근 3일째. 출근이라기보다는 배우러 간다고 해야 할까?
안녕하세요.
실장님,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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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절한 본부장님이랑 본부 사람들 때문에 어색할 틈이 없어요. 여기가 제 자리예요. 집에서 맨날 소파에 누워만 있다가 컴퓨터 있는 내 책상이 생기니까 다시 젊어진 것 같아요.
피님 이거 달아드릴게요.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
사소한 것까지 챙겨주는 실장님이 있으니까 너무 든든한 거 있죠?
이게 다 뭐예요?
제 자리 좀 꾸미려고요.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.
잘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제 잘 될 일만 남았다.
네, 열심히 해야죠.
네.
자, 우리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네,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공유 경제, 주차장, 심지어는
보험회사에서 보험 얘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요즘 경제 트렌드랑 시사상식까지 알려줘서 너무 좋아요.
주식, 코인, 미술품 등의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서요.
집에서 남편, 애들 반찬 걱정만 하던 제가 너무 똑똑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공간력.
10번.
남편 퇴근하면 이것저것 할 얘기가 어찌나 많은지 남편이 깜짝 놀라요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보험 내역을 저희 회사에 있는 보장 분석 시스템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가입하고 있는지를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험을 팔러 왔다기보다는 내 보험 잘 들어놨나 배우러 온 것 같아요.
우리 FP님 한 달에 보험료 얼마 정도 내고 계시나요?
그냥 친구가 하라는 대로.
아이고, 그러면은 보험료는 한 달에 수십만 원씩 나가실 텐데 <laughs> 보장은 어떻게 받는지 전혀 잘 모르신다는 말씀이신 거죠.
네. 네.
보시면 보험료 한 달에 40만 원씩 내고 계신데 빠진 부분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
제 보험만 잘 들어도 1년에 보험료 얼마가 세이브 되는 거예요? 한 달에 10만 원, 1년이면 120만 원, 10년이면 1200만 원? 미쳤네, 미쳤어. 남의 보험이 아니라 제 보험부터 뜯어 고쳐야겠어요.
만약에 우리 교육생
미라야. 잘 지냈어? 근처 사는 친구랑 점심 먹기로 했어요. 이거 너무 로망이었잖아요. 직장인의 점심시간.
이게 뭐지? 일하니까 뭔가 다르게 생기 있어 보이는데. 있어 보이는데?
아유, 아니야. 아직은 배우기 바빠. 안 그래도 교육 시간에 내 보험 분석해봤는데 대박.
어. 왜?
내 돈이 줄줄 새고 있잖아.
아, 그럼 그런 거는 어떻게 알아? 내 것도 해볼 수 있어?
내가 카톡 보낸 거 보고 한번 동의해봐.
응, 응.
친구들 보험도 봐주고 알려주니까 너무 재밌는 거 있죠?
때는
운전자 보험이 없네?
응, 응, 나 없어.
아니, 이 부근에 초등학교가 많잖아.
어.
민식이법 때문에 운전자는 해야 돼.
그래서 내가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.
이 운전자 보험은 내가 확실하게 설계해 줄 수 있어. 자, 가입 설계 들어가서.
보험료가 이거밖에 안 돼?
오, 싸지?
아니, 그럼 가입도 지금 할 수 있어?
그럼 간단하게 할 수 있어.
이거는 오늘 가입할게.
아, 그래?
어.
그래. 잘 생각했어.
다음에 만날 때는 우리 남편 것도 좀 봐줘.
그래?
어.
그럼 내가 그때까지 더 내공을 확실하게 쌓아놓을게.
기다리겠다.
<laughs> 그래. 점심 먹고 우리 딸 픽업하러 가요. 오전에 집안일 하다가 맨날 씻지도 않고 데리러 갔는데 일하다가 이렇게 중간에 만나서 얘기도 하고 하루를 쪼갰으니까 너무 보람 있어요. 우리 딸 오늘 공부 열심히 했어?
응, 당연하지. 엄마, 오늘 되게 예쁘다. 화장도 하고, 옷도 예쁘게 입고.
<laughs> 엄마 회사 다니니까 좋아?
응, 맛있어.
딸이 멋있다고 하니까 자부심도 생기고요. 딸, 공부 잘하고 학원 잘 다녀와.
응. 안녕.
안녕. 어떤 회사가 일하다가 중간에 아이 픽업할 수 있겠어요? 메리츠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.
잘 다녀오셨어요?
네, 맛있게 먹고 왔어요. 식사 다 하셨어요?
예, 예.
네네네.
이야기는 잘 하셨어요?
아, 네. 제가 친구 가입한 보험을 얘기해줬거든요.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집에 있었으면 TV나 보고 무의미하게 보냈을 시간에 동료들이랑 사무실에서 차 마시고 이 얘기 저 얘기 하다 보니 어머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? 벌써 퇴근할 시간이네요. 낙지볶음에 맥주 한잔 하기로 했거든요. <laughs>
부부 사이 완전 좋으신가 보다.
다시 연애하는 기분이에요. <laughs> 얼른 장 봐서 준비해야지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